아이고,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분들이 많이 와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어, 우리 조금 이렇게 모일까요? 우리 살짝 동글동글지게. <laughs> 동글동글. 선이 생명이라. 오늘 재밌게 보셨어요?
너무 재밌었어요.
<laughs> 재밌게 보셨어요? 어, 제 스스로도 좀 많이 터질 뻔해가지고 저희 배우원의 지뢰밭 그 성윤이 형이 계셔가지고 <laughs> 자꾸 저희를 본인은 아니라고 하는데 자꾸 저희를 웃기려고 하다 보니까 어, 아까 참느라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. 어, 그대가 보시기에서 좀 많이 참느라고 일부러 얼굴 안 보는데도 그 에너지가 어쩔 수가 없어요. 어, 너무 힘들었는데 아이고 참. 그래도 날씨 오늘은 그래도 좀 적당히, 그쵸? 네, 살짝 어, 침대에서 에어컨 일 단계 틀어놓은 정도 느낌이네요. <laughs> 네, 디테일하게. 배우는 디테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아, 참, 네. 아이고, 오늘도 이렇게 와주시고. 아, 제가 되게 일요일부터 안 왔더니 삼 일 만에 오니까 되게 오랜만에 온 느낌이더라고요, 여신님을. 그래서 어, 너무나 또 애틋하게 또 오늘 하루를 보냈답니다. 제가 오늘 하고 나니까 이제 한 자릿수로 줄어들었더라고요. 이제 구 회가 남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참 슬프고 어느덧 아, 구십 회 언제 하나 막 이랬었는데 어느 순간 그 순간이 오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참 이렇게 보내주기가 너무나 힘든 작품인데 그래서 좀 또 한동안 오랫동안 안 오니까 또 한 해 한 해 더욱더 소중하게 생각하며 이런 거 하고 있는데 아이고 참 너무 아쉽네요 정말. 또 이렇게 공연하면서 너무 많은 분들 찾아뵐 수 있어서 너무 좋았는데 그런 기회가 이제 구 회밖에 안 남아서 또 빨리 또 좋은 작품으로 또 드라큘라도 물론 하고 있지만 드라큘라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또 다른 작품으로도 빨리 좀 이렇게 계속 계속 보여드려야겠다. 쉬지 말아야겠다. <laughs> 쉬지 말고 열심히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겠다. 하지만 과욕은 부리지 않되 네, 제가 열심히 소화할 수 있는 선에서 네, 이렇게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여러분들 너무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근데 그래도 아, 좀 사그라드나 했더니 또 요즘 다시 또 기승을 부리려고 하네요. 네, 여러분 다시 조심하시고 좀 또 마스크 잘 끼고 다니시고, 제가 오늘 다행히 차를 갖고 와서 후다닥 차로 가면 되겠어요. 여러분 퇴근하실 때 잘 건강 유의하시고 소독제 항상 잘 챙기시고 또 네, 건강한 모습으로 또 뵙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드리고, 자, 오늘의 하루를 마무리해볼까요, 여러분? 자, 하나, 둘, 셋! 감사합니다, 여러분.